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식여행의 끝판왕. 오늘은 태국의 길거리에서 만난 쌀국수 사 대 천왕을 전격 비교해보는 맛대맛 특집입니다. 놓칠 수 없는 쌀국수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맛집. 차이나타운의 할머니 쌀국수집.
เค็มนะ น้ำมันเค็ม นะ
개성 강했던 차이나타운. 노란 면발에 각종 고명들이 올라가요.
ลูกเมื่อกี้ไม่ได้เอาน้ำแกงออกมาเหรอ อ๋อแล้วเมื่อกี้เองไปไหน อ่ะ เห็นหม้อ เข้าไปเลือกนั่งงานแล้วลึกไปไหนอ่ะ อันนี้ร้อยหนึ่งโอเคเอาตักใส่ทุกตักใส่ใส่ให้
여긴 사장님 부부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태국식 족발도 보이는데요.
เอาแก้มาแล้ว โอ้ตั้งกี่ปีต้องบอกทุกอย่าง
족발을 쌀국수에 넣어주시더라고요. 야들야들한 족발과 쌀국수를 함께 먹으면 그야말로 행복! 마찬가지로 포장도 되네요.
น้ำแกงหม้อนู้นอยู่ไหน ไม่มีครับ หมดเลยเหรอ
관광객도 반한 차이나타운 할머니 쌀국수. 네 번째 맛집 차이나타운 할머니 쌀국수 집이었습니다.
เอาเอาชามมา
자, 네 곳의 쌀국수를 모두 경험했습니다. 매콤 진국 맑은 퓨전 네 가지 매력이 있었지만 제 최고의 쌀국수는 바로
ซ้ายมือ มีก็ ไม่จับ วาง เรื่อง นานต้องบอก
네 번째 맛집인 차이나타운 할머니 쌀국수집입니다. 이 중독성 강한 조합을 이길 수 없었어요. 여러분의 최고의 쌀국수는 어디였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번엔 더 맛있는 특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